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7월 9일 금요일 아침 굿모닝 아침 인사 이태기입니다. 이번 주 주말까지는 비가 계속 내린다고 합니다. 비가 그치더라도 국지성으로 막 소나기가 엄청 비가 많이 내리는 곳도 있다고 하니까요. 나가실 때 꼭 일기예보 꼭 듣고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갑자기 내리는 비에 옷을 홀탕 다 막 젖어가지고 난리가 일어나는 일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 생각하다가 자신과의 싸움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싸움의 시작은 바로 자기와의 싸움이죠. 자신과의 싸움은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곧 자신을 똑바로 보는 것이 바로 그 시작이죠. 못하면서도 실전에서는 잘할 수 있다는 그 위안을 하지 않고, 잘할 수 있는데 특정한 사정 있어서 못한다고 이유를 달지 않으며, 훼방꾼만 없었으면 할 수 있었다는 핑계는 대지 않는 게 자신을 직시하는 방법입니다. 묵묵히 1만 번의 연습을 이어가는 게 자신을 완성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완성했을 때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상대를 마주할 수 있는 배짱은 자신을 똑바로 볼 때 주어지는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흔에 읽는 손자병법 가운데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러분은 여러분들 자신을 얼마만큼 잘 알고 계시나요? 나는 나라는 자신을 가장 잘 꿰뚫고 그 자신을 이기기 위해서 무던히도 노력하는 자세, 그 1만 번의 도전을 통해서 자신을 완성해 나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주말 아침 날씨도 흐리고 후덥지근하고 땀도 나고 하지만 자신이 목표한 그 목표대로 자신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오늘도 꾸준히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행복하십시오.